안녕하세요. 묘장 스님입니다.
이 하반기 운세들을 또 궁금해들 많이 하실 텐데, 네. 자, 쥐띠분들 일단 하반기 금전운이랑 연애운 좀 질문 좀 드려볼게요.
아, 스님한테 무슨 연애운이에요. <laughs>
그래도 이런 거는 좀 해주실 수 있지 않으세요?
아, 아,
띠분들이 금전이랑 이 연애운이 어떻게 풀릴지는.
이 쥐띠분들이 워낙 이제 그 재물복들이 좋아요.
네.
근데 이제 뭐가 있냐, 올해
네.
합이 들었거든요, 쥐띠분들이.
음. 네네네.
그래서 이제 뭐든지 주변에서 도움도 좀 받을 수 있는 거고요.
네.
이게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빛을 발하는 어 이제 그런 띠라고 볼 수가 있어요.
어. 네네네.
승진운도 있고요.
승진운이요? 승진하면 어찌됐든 간에 몸값이 올라가는 거잖아요.
아, 그럼 연봉이 올라가니까 그것도 그, 그 재물을 취한다고 볼 수도 있고요.
그쵸.
사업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 거래처가 늘어난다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마 손님이 생각보다 아, 많은데?
음. 네. 음. 네.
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.
음. 아, 평소보다, 오, 손님 좀 있네. 약간 이거예요.
네, 네. 그리고 이제 특히 음력 칠월에 생각지도 않았던 돈에서 또 파생되는 어떤 금전적인 것들 있죠.
네. 네. 음. 네. 네네네.
어, 그러니까 이자, 어, 이자 소득도 있을 테고요.
네. 어.
또 주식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네.
어, 스님이 이제 뭐 주식을 얘기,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안 합니다. <laughs> 어, 이제 재물이 막 시작하는 장생의 운이라고 해가지고요.
음. 네.
어, 발아, 이제 식물이 발아되는 상태예요. 이제 싹이 좀 올라와서 이제 뭐가 보인다.
음. 네네.
그리고 이제 활기가 좀 생긴다.
음.
아, 이제 금전에 좀 이제 활기가 좀 생기죠.
네네네.
어, 이게 뭐 조금 돌아가나?
네.
어, 돌아가나?
네.
이제 이렇게도 느끼실 수 있고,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손익분기점이 있잖아요.
네. 아, 네네네.
이 손익분기점에서 이제 비로소 이익으로 돌아가는 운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 말씀하신 게
금전운은 뭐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셔도 됩니다.
아니요, 금전운은 여기까지 된 것 같고요. 예. 연애운이 좀 어떨지, 쥐띠분들.
아, 연애운 좋죠.
아, 좋아요?
네, 이분들은 이제 우리 밖에서 흔히 말하는 개 탔다.
아,
<laughs> 쥐띠. 어, 네, 개 탔다.
하반기에? 하긴 또 이제 연말이면은 또 지금 시국 때문에 조금 모임은 힘들겠지만은 연말에 다가올수록 왜 사람들이 또 이렇게 좀 그런 자리들이 많잖아요.
네. 네, 이제 기대 심리도 있죠. 혹시 내가 올해 만나 내년에 가는 거 아닌가?
네.
어, 이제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요.
어, 추운 겨울을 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?
음력 십이월을 기대하십시오.
아, 그래요?
네, 원숭이띠나 아, 용띠, 소띠 그런 분을 만나시면 좋고, 조금 피해, 네, 그리고 조금 피해야 되는 이제 띠가 말띠를 좀 피하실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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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쥐띠분들이? 네. 네. 아,
이 결혼운도 좋아요.
아, 아, 그러면은 연애에서 플러스 결혼까지 조금 골인할 수 있는.
연애운도 좋고. 네, 그러니까 급하게 서두르면 결혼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, 올해는.
네. 아, 급하게요?
네, 그, 그런 분들 많잖아요. 만나고 뭐 얼마 안 됐는데 이제 그 서로 마음이 딱 그 맞는 경우가 있잖아요.
음. 네네네네.
근데 네, 그렇게 첫눈에 반해서 결혼을 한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
첫눈에 반하는. 네. 음. 네.
그, 그 하반기가 되고요.
강아지는 반대를 하나 봐요, 그거를. <laughs> 강아지가 그 결혼은 반대일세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게 절집 강아지가 아닌가 봐요. <laughs> 아, 이제 수행이 부족해서 그래요.
아, 네네.
<laughs> 예.
그러면은 쥐띠분들 연애운도 하반기는 엄청 좋다는 말씀이신 거네요?
네, 그리고 이제 나이 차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.
네. 음, 갭이 있다.
음, 그리고 이 조금 재력이 있으신 분이에요.
여자가 남자가요?
여자나 남자나.
아, 그래요?
어, 재력이 좀 있고 어떤 이렇게 큰 선물을 연말에 기대해도 좋습니다.
아,
그러니까 이 편안한 상태에서 만날 수 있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어, 천생연분이다.
어, 네. 음.
그런 분들의 그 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쥐띠분들 지금 하반기 예. 이제 뭐 운세를 이제 금전운이나 연애운을 말씀해 주셨는데 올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라고 예. 덕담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 한번 해주세요.
쥐같이 벌어서요. 정승처럼 쓰십시오.